네, 안녕하세요. 맹브르입니다. 자, 오늘은 이 실시간 방송과 함께 여러분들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일단 유튜브 여러분들, 치지직 여러분들, 그리고 기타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사월은 봄의 시작이라고도 하죠. 개나리들이 활짝 피고 벚꽃이 흩날리는 시기입니다. 제가 있는 곳은 벚꽃은 아직 안 피어났는데 여러분들이 있는 곳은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 뉴스 몇 가지를 집어왔어요. 이제 물가가 삼 점 삼 퍼센트 상승함에 따라 배와 사과값이 내리지를 않고 오히려 폭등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정부는 추가로 관리 농가를 늘리기로 했다고 하고요. 보이스피싱의 소가 충남에서 서울까지 딸을 만나기 위해 올라온 노인의 소식이 있었습니다. 노인은 보증을 잘못 썼다는 딸의 목소리에 서울까지 올라왔는데요. 주소를 몰라서 경찰서를 찾아간 뒤에 이 사실이 알려지게 됐다고 합니다. 노인은 현금 오백을 품고 있었고 악성 앱으로 인해 전화통화가 불가능한 상황에서 급하게 딸을 찾았던 거죠. 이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딥페이크, 그리고 이 목소리 에이아이, 그림 에이아이 같은 것들도 발전하고 있는데 이렇게 악성적인 방향으로 가면은 발전하지 못하고 규제만 늘어날 뿐이라는 것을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번에 삼성전자의 소식입니다. 갤럭시 핏 삼 세대가 곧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내일 출시한다고 합니다. 약 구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낙상 알림 기능, 충격 알림 기능 뭐 그런 것들이 탑재된다고 하고요. 오늘 삼성전자 주식이 많이 올랐어요. 이제 어떻게 될지는 앞으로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은 올랐습니다. 트위치 철수 한 달. 근데 이 네이버가 네이버 치지직이 일 위를 유지한다고 유지 중이라고 합니다. 이제 트위치가 철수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졌는데 기존 스트리머들이 이 네이버와 아프리카로 나뉘게 되었죠. 그 중에서 일단 지금은 네이버 치지직이 역전을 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 어찌 보면 신생 플랫폼인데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인데 그걸 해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독일에서 대마초의 합법화가 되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곳곳에 이 대마초 흡연 퍼레이드가 벌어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저희 나라도 이제 우리나라도 이 마약에 대해 안전하지 않은 곳이 됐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오늘 할 이야기는 이거였어요. 이 다이어리. 이 다이어리 여러분들은 쓰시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안 쓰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이 작은 습관으로 인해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는 건데 일상 속에서 작은 습관이 가져다 준 큰 변화.
그게 바로 뭘까요? 다이어리를 꾸준히 작성하면 많은 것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 다이어리라고 함은 일기장 또는 수첩, 그리고 플래너 이런 의미로 쓰이는데, 큰 의미로는 어떤 거를 뭐 기록하는 책자 뭐 그런 식으로 정의할 수 있겠죠. 저도 최근에 다이어리를 구매해서 작성하고 있는데 아우, 확실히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뭐 글을 쓰는 걸 좋아하는 편이 아니었어요. 근데 회사에서 이제 회의하거나 뭐 업무 기록할 때 이 플래너를 들고 메모하다 보니까 이게 개인 다이어리 들고 다니는 거를 조금 멋있게 느껴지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저도 가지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가죽 커버로 구매했는데 그 커버에 제 이름을 각인했습니다. 레이저로. 그러니까 이제 저만의 다이어리가 된 거죠. 속지는 어차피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쓸 수 있습니다. 또 쓰는데 펜이 없으면 안 되겠죠. 만년필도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뚜껑에다가 각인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저만의 다이어리와 만년필이 생긴 거죠. 이제 그 뒤로는 이제 눈이 돌아가서 문구에 대한 관심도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문구점에서 스티커까지 살 뻔했어요. 근데 그건 아직 안 샀는데 필요하다면은 눈에 보이면은 살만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또 감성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가죽 커버로 딱 해가지고 이름이랑 만년필, 이게 자신이 조금 높아진 것 같은, 지위가 올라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감성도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죠. 자, 일단 샀으면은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작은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이제 뭐 어제 일정, 오늘 일정, 내일 일정 디테일하게 쓰지는 않았어요. 쓸 말이 없으면은 그날의 감정 표현을 이모티콘으로 그렸어요. 또 할 말이 없다가도 펜을 잡고 뭐라도 쓰기 시작하면 이게 술술술 써지더라고요. 이게 막 형태가 국한된 게 아닌 거기 때문에 그냥 생각나는 거 아무거나 쓰는 거죠. 뇌의 필터링을 거치지 않고 하는 말을 하듯이 필터링을 거치지 않고 글을 쓰는 거예요. 내 개인 다이어리니까 이제 형식이나 꾸밈의 부담이 없으니까 흘러나오는 마음의 소리들을 적었죠. 밤에 무드등 켜고 분위기 있게 재즈 음악 들으면서 그랬더니 이제 뭔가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저 자신을 너무 혹사시키고 있었다는 걸요. 이제 워라밸이라고 하죠. 게임이든 뭐든 전부 의무감으로 하고 있더랍니다. 일일 퀘스트, 숙제 다 그냥 의무감으로 하고 있었어요. 그랬더니까 쉬는 게 쉬는 게 아닌 거야. 내가 재밌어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의무감으로 하는 거니까 일이랑 똑같아 버린 거지. 물론 돈을 내기만 하고 받지는 않는 거지만 그렇단 말이지. 근데 이 다이어리를 작성함으로써 이 삶의 라이프 부분이 늘어난 거죠. 그랬더니까 쓰다 보니까 재밌어요. 도파민의 늪에서 벗어났는데 오히려 즐겁고 행복해진 겁니다. 이 다이어리라는 게 단순히 기록하는 것을 넘어 스스로와의 대화, 감정의 표현, 스트레스의 발산, 자아의 성찰을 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 된 겁니다. 이 다이어리를 통해 스스로 반성하고 인격적으로 성장을 이룰 수 있었던 거죠. 정리의 힘이라고 할까요? 정리는 이제 단순히 물리적으로 공간을 깔끔하게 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까지도 정돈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이게 수험생이 공부하려고 마음 갖잖아요. 그러면은 뭐부터 하고 싶냐면은 책상 정리부터 하고 싶어요. 방 청소부터. 이렇게 우리는 다이어리를 씀으로써 하루를 정리함으로써 내일을 위한 방향성과 목표를 설정할 수 있고요. 과거에 대한 반성과 후회? 후회는 아니죠. 반성을 할 수 있고 자기 성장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이어리를 잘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정 광, 일정 관리, 그리고 감사일기. 우리 군대 이제 소나기 쓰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청감사 쓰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청감사를 써도 되고, 뭐 오늘 일정, 내일 일정, 뭐 할 일 같은 거 적어도 되고, 이 단기 목표, 내가 몇 월에는 뭘 하겠다, 이 주에는 뭘 하겠다, 내일에는 뭘 하겠다, 이런 것을 적어도 되고, 정 적을 게 없다면 감정 기록 같은 걸 적어봐도 돼요. 그러면은 뭘 할 수 있냐면, 어, 내가 이때는 이런 기분이었지, 하지만 지나가니 어때? 이런 식으로 넘길 수도 있고, 어, 그때도 화났는데 지금도 화나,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에게 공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자기만의 방법으로 꾸준히 작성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사실 정답은 없어요. 매일 하면 좋겠지만 꼭 매일 할 필요도 없고 자신이 만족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만족감이 그 꾸준하게 유지되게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매일 하는 게 부담스럽다면 매일 할 필요도 없어요. 일주일에 한 번 부담, 일주일에 한 번 쓰는 것도 부담스러우면 안 해도 돼. 달에 한 번만 써. 그것도 부담스러워? 일 년에 한 번만 써. 그러면 되는 거니까 부담 가지지 않고 가볍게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한 코너가 끝났어요. 제가 이 분량을 지금 설정을 못했는데 두 번째 코너가 준비되어 있긴 합니다. 오늘 다이어리 얘기했잖아요. 그 관련된 일본어를 함께 배워볼 겁니다. 자, 일본어. 오늘 일본어 코너는 다이어리와 관련된 단어를 배울 건데 첫 번째는 이겁니다. 함께 듣고 어떤 단어인지 맞춰보세요.
日記、
日記、
자, 들렸나요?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하면은 보일 겁니다. 자, 오늘의 단어 중 첫 번째는 일기, 니끼라고 하죠.
日記、
日記、
니끼. 자, 일기를 쓰기 시작하다.
日記をつけ出す。
니끼 오치케다스. 나 잘 모르겠어요.
日記帳。
니끼죠. 일기장을 뜻하는 말입니다. 자, 일기, 다이어리죠. 그러면 다이어리 하면은 뭐가 떠오를까요? 두 번째 떠오르는 것은 바로 계획입니다. 자, 계획, 일본어로 어떻게 발음할까요? 자, 히라가나 읽을 수 있으신 분들은 히라가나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計画、
게이카쿠, 게이카쿠,
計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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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카쿠. 자, 이렇게 읽으면 되고요. 자, 계획성이 없는 사람을 뜻하는 말이 있습니다.
計画性のある人。
어우, 너무 빨라요. 자, 히토 하나 들렸네요. 히토는 사람입니다.
計画性のある人。
자, 하나씩 들어보자고요. 어떻게 처음부터 다 들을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감사, 천감사 할 때 그 감사 있죠? 자, 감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감사는 일본어로
感謝、
感謝、
칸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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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샤 이렇게 발음하네요.
感謝、
感謝、
칸샤.
자, 여기 예문이 하나 있는데 감사, 감사의 표시로 또는 감사의 뜻으로라는 예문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感謝の印に。
感謝の印に. 아, 이건 쉽습니다. 感謝 여러분, 이거는 하나 얻어갈 수 있겠네요.
感謝。
感謝。
感謝, 感謝.
感謝。
感謝。
자, 이름절을 강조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 카를 강조해야 된다고 하는데 感謝 이런 식으로 발음하나 봐요.
感謝。
感謝。
아, 그러네요. 感謝, 感謝. 자, 감사의 뜻으로 뭐라고요?
感謝の印に。
자, 感謝の印に. 감사의 뜻으로, の가 의의 뜻이기 때문에 感謝の印に 뜻으로 표 또는 표시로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들어볼까요?
感謝の印に。
感謝の印に. 자, 여러분 이거 하나 기억합시다. 感謝는 감사. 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다이어리를 작성하는 것만으로도 단순한 습관을 넘어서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그리고 성장하는 여정을 떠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라도 작은 다이어리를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한 이야기가 작은 변화의 시작점이 되길 바랍니다. 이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이야기로 한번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感謝 감사합니다.